와, 이야, 오, 우와, 오, 이야, 우, 어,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 이야, 이게 우리나라에도 이게 무슨 사양하늘소나 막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이런 색감일 텐데, 이야, 너무 멋지다. 와, 이렇게 붉은색 계통도 나오는구나. 오호, 도대체 너의 정체는 무엇이냐? 와, 너무 예쁘다. 이런 색감을 지니고 태어나는 것도 참 복이다, 복. 이야, 너무 아름답다. 음흠. 플루티나 하늘소 카메룬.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아하. 이야, 이 녹색 약간 짙은 녹색이네요. 이 하늘소는 바로 카메룬, 아프리카의 카메룬에서 채집이 되는 플루티나 하늘소입니다. 원래 이렇게 대, 대표적인 색감은 녹색. 예, 보십시오. 이런 색깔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게 대표적인 색깔입니다. 그리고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얄쌍하고 더듬이가 딱 몸길이 정도 되는 것이 수컷이고, 약간 통통하면서 덩치가 크고 이 몸길이보다 살짝 짧은 더듬이를 지닌 이 녀석들이 바로 암컷인 듯 합니다. 음흠. 그래서 요렇게 한 쌍, 요렇게 한 쌍. 아하. 그런데 말입니다. 이 플루티나 하늘소의 특징이 하나 있죠. 색감입니다. 색감. 이것 말고 진짜 완전히 남색인 개체도 있고요. 남색인 개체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 적색을 띤 개체들도 종종 보입니다. 이야, 보십시오. 이렇게 적색을 띤 개체들. 이것도 역시 약간 얄쌍한 것이 수컷, 약간 통통하고 더듬이가 살짝 작은 게 암컷 같습니다. 아하, 이렇게 녹색과 적색형이 나오는 좀 특이한 하늘소입니다. 플루티나 하늘소, 아프리카 카메룬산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약간 좀 특이한 개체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 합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바로 이 개체들입니다. 약간 좀 표현하자면 얼룩덜룩합니다. 빨갰다가 녹색이었다가 빨갰다가 막 이렇게 얼룩덜룩한 이런 개체들도 보이는군요. 오호, 무슨 뭐 미엘러리아, 와하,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런 개체들도 보입니다. 그 옆에 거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요. 잘 보면은 약간 붉은색, 좀 있다가 녹색, 다시 붉은색, 요렇게 보이는 개체들도 종종 보입니다. 자, 비교해 보십시오. 참 재미납니다. 하늘소는 사실 이런 개체들이 별로 없는데 색감이 이렇게 완전히 붉은색이 나오고 녹색이 나오고 이렇게 얼룩덜룩한 개체가 나오고 너무나도 재미납니다. 한때 만천도 하늘소에 빠져가지고 엄청 채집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나라에는 하늘소가 약 삼백오십 종 정도가 서식을 하지요. 전 세계적으로는 뭐 수천 종이 서식할 텐데 이 우리나라 하늘소 삼백오십 종을 전부 수집하는 것도 아주 좋은 콜렉션 대상이 됩니다. 너무 재미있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하늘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멋진 하늘소 수집도 해보시고 대한민국에 있는 삼백오십 종이 넘는 하늘소도 채집을 하면서 재미난 취미생활 영위하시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만천도 내년에는 좀 더 하늘소를 공격적으로 채집해서 그동안 못 채집한 그런 여러 많진 않지만 그런 종들도 한번 다 채집해서 하늘소를 한번 거의 끝내는 그런 한 해로 한번 살아볼까 합니다. 자, 이 멋진 플로티나 하늘소 이벤트방 번개 할인방에 몇 마리 올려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여러분들 유혹하는 그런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동영상 속에 있는 이 개체들은 만천의 번개 할인방으로 고고. 플로티나 하늘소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아, 정말 색감 좋다. 정말 특이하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